하늘은 파랗고 날씨는 너무 좋고 그런데 차는 밀리네. <laughs> 아, 오늘은 강남 신세계 어, 지금 가고 있어요. 그 명동에서는 잘 여러 가지를 또 음, 자세히 잘 못 봐가지고 강남 신세계로 한번 또 오늘은 가보고 있습니다. 음. 에르메스, 음, 헤어앤바디, 뭐, 음, 이렇게 좀 가서 보려고. 근데 종류가 너무 없어요. 어, 화장품도 너무 없고, 그 립스틱도 몇 개 있긴 한데, 어, 하나 구매를 하려고 했더니 없대요. 어, 좀 그렇더라고요. 음, 이따가 또 한번, 음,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응, 응, 응.
웅자르댕이라는 이제 정원 컬렉션 라인인데요.
어.
이건 향이 조금 더 은은한 편이에요.
이것도 코롱인가요?
근데 이건 eau de toilette이에요.
아, 향수.
음, 좀, 네, 향수 eau de toilette.
어, 어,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제 또 선물로만 보시면은 지금 저희 헤어 미스트도 많이 나가고 있어서 헤어 미스트요.
<laughs> 응, 응, 응. 응. 어떤 거예요?
음.
아, 이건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가요? 헤어 미스트?
어, 이게 헤어 미스트가 이제 저희 천연유래 성분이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향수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나 선물하시기에 그래, 네, 그쵸.
음. 머리에다가 그냥.
고객님 헤어 지금 오늘 풀고 오셨으니까 가장 인기 있는 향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향수 대신에 뿌리는, 아, 어, 어.
그쵸. 또 천연유래 성분이니까 부담 없이 좀 향수 알러지 없으신 분.
근데 너무 조그맣다.
근데 삼십 밀리리터 단품으로만 나와요. 음.
아, 이거 얼마예요?
이게 십일만 천 원이에요.
음,
향 되게 은은하죠, 고객님?
음. 저도 저 항상 하, 뿌릴 때 이렇게 위에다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너무 직접 하면 좀 강해서. 어.
그러면 딱 헤어 미스트가 좋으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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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어, 어, 요것도 그, 이렇게 네 가지.
네. 지금, 네.
이십육만 팔천 원, 팔십오 밀리리터.
지금은 이 향이 가장 베스트예요.
귀엽네, 신발이.